닥터배치과 치주과 전문의 배승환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금이 간 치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다가 조금 질기거나 딱딱한 걸 씹기만 하면 찌릿하게 아프신 분들은요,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 간헐적으로 씹을 때마다 불편한 분들, 그리고 치과에 갔더니 금이 갔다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치과에 갔더니 지켜보자고 하는 경우도 있고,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씌우자고 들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심하면 발치까지도 해야 할 수 있는 이 무서운 병, 바로 크랙, 이 금이 간 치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치아에 금이 가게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로는요, 음식을 씹을 때 찌릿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항상 아픈 게 아니라 어느 한 포인트로 씹을 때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찌릿하면서 뭔가 불편하죠. 이 무른 음식은 괜찮은데 질기거나 단단한 음식을 먹게 되면 한 번씩 불편하게 됩니다. 이 불편해서 반대쪽으로 씹게 되면 증상이 또 완화되기도 하죠. 그렇게 또 이상 없다고 생각하고 또 씹다 보면 어느 순간 또 불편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면 이 금이 간 치아의 치료는 어떻게 할지 가장 중요한 부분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그냥 지켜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이 미미하고요, 환자의 씹는 힘이 약하시다면 일시적으로 불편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켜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크라운 보철을 하게 되는데, 금이 가면 치아를 보호하는 개념으로 크라운 보철을 해주게 되죠. 마치 뼈가 부러지면 단단한 깁스를 해서 뼈를 보호해주듯이 치아도 크라운이라는 보철물을 통해서 보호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대개는 임시치아 상태로 약 1, 2주간 사용한 뒤에 증상이 완화되면 크라운 치료로 보통 마무리하게 되죠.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요, 씹는 힘이 강하고 또 질긴 음식들이 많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하지 않고 씌우게 되면 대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요, 금이 많이 간 경우에는 처음부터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이 세 번째로는요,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인데요. 당연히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이를 살리는 것이 첫 번째로 해야 할 방법이겠지만, 뿌리까지 금이 가거나 신경치료 및 크라운 보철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는 발치를 하게 됩니다. 발치는 치주과 전문의인 저도 좋아하지 않는 진료지만요, 여기까지 왔다면 더 이상 손쓸 방법은 애석하게도 없습니다.